묵상기도드림으로 새벽기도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내려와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466장입니다. 466장 찬송입니다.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내가 너희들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나 너희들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내가 나를 따르면 나의 친구 되리니 나 너희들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주님 먼저 우리를 진정 사랑하셨네. 나 너희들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내가 사랑함으로 나의 계명 지키라. 나 너희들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너희 행함 인하여 제자됨을 알노니 나 너희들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우리 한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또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으셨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삶의 주인이 하나님 아버지 되심을 우리가 진정으로 고백을 드리면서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그런 생명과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선하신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늘 함께해 주시고 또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도우심의 손길이 늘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험한 인생의 삶을 담대하게 우리가 헤쳐나가며 이겨나가며 더욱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의 맡겨주신 그런 막중한 사명 역할들을 오늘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우리에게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에게 오늘도 필요한 은혜와 복들로 채워주시고 주님의 평안함으로 덧입혀달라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와 관련된 가정, 가족, 자녀들, 주님의 몸된 교회, 또 함께 신앙생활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또 우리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로 역사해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이 되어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마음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난밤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편안하게 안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피곤하고 힘든 몸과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시간을 주시고, 또한 오늘도 이렇게 저에게 아버지 하나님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셔서 귀한 하루의 삶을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저희의 생명과 삶의 주인이 아버지 오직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한 분이심을 저들이 고백을 드립니다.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도 저희의 생명과 삶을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하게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굳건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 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험한 인생의 삶을 담대하게 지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더욱더 믿음의 경주를 나아갈 수 있는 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오늘도 충만케 해주시고 저에게 맡겨주신 아버지의 사명과 역할들을 오늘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들에게 새 힘을 주시길 원합니다. 힘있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 하나님 위해서 아버지 살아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에게 평안함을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덧입혀 주시고 저희들의 온전치 못하고 아프고 힘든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길 원합니다. 새롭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과 관련된 저희들의 가정 가운데, 저희들의 가족들 가운데, 저희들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지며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게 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이 어두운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빛과 소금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길 원합니다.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굳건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 가지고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사랑받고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귀하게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료의 강선으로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들과 함께 힘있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선하신 뜻이 이 세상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4장 8절에서 사도행전 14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아멘. 바울 사도와 바나바 사도는 루스드라라고 하는 그러한 지역으로 와서 복음을 전하게 되어졌습니다. 근데 그 루스드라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는가 하면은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되어졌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돼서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그러한 불쌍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이제 바울 사도가 전하는 그러한 복음을 듣게 되었고요. 근데 이 복음을 그냥 한쪽 귀로 들었다가 한쪽 귀로 흘러버리는 그러한 자세로 복음을 듣는 것이 아니고 그 복음을 진실된 그런 마음으로 듣게 되어지고 또 그 복음을 자신의 마음속에 받아들이게 되어지고 그렇게 될 때 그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떠한 그런 선물을 주셨는가 하면 바로 구원을 받을 만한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선물을 주시게 되어지고 그 구원받을 만한 그 믿음이 그 사람에게 있다는 사실을 바울 사도께서 이렇게 보시고 큰 소리로 이제 그 사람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이렇게 지금 명령을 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말 속에서 나와 있지 않지만 바울 사도께서 이런 명령을 하는 것은 자기의 그러한 이름이나 자기의 힘으로 그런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게 아니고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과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사람을 향해서 네 발로 일어서라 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을 내리게 되죠. 그럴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사람에게 놀랍게 역사해 주셔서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 사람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걷게 되어지는 놀라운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들을 이 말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 지금 사도행전 앞부분에 보시서 어떠한 그러한 사건이 있었는가 하면 베드로 사도와 요한 사도가 예루살렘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게 될 때 그 성전 앞에 날 때부터 앉은뱅이, 그러니까 일어난 적이 없는 그러한 사람이 구걸하는 것을 보게 되고, 그 사람이 불쌍하게 생각해가지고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그러한 것으로 너에게 주는데 그것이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그 능력으로 그 사람에게 일어나 걸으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게 되고, 그럴 때 우리 그 사람이 일어나게 되고 또 걷게 되고 뛰게 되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사건이 앞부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건하고 지금 거의 비슷한 그러한 사건이 이 바울 사도에게 지금 나타나게 되어졌고요. 오늘 이 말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진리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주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을 우리가 무엇보다 먼저 우리가 발견하고 깨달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루스드라에 있는 그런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지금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지금 일어나서 걷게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첫걸음이 어디서부터 지금 시작이 되어 있습니까? 바로 바울 사도가 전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복음을 잘 듣게 되어졌을 때 거기서부터 이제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 역사가 체험하게 되는 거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듣게 되어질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그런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잘 듣는 그러한 사람에게 얼마나 큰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그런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은 무엇까지도 다 포함이 되는가 하면 그 말씀을 잘 듣고 마음속에 온전하게 그 말씀을 잘 정말 받아들이는 것, 거기까지, 그것까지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잘 듣는다고 해가지고 그냥 잘 듣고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아멘으로 받아들이지 않게 된다면 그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 잘 들어야 한다 라고 하는 그 의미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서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아멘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고 그 말씀 우리 마음속에 강하게 붙잡는 그러한 마음까지 포함이 돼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럴 때 앞부분에서 이야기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러한 사람에게 귀한 선물을 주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귀한 선물이 바로 믿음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믿음을 왜 하나님의 그 귀한 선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가 하면 그 믿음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주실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어지는 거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뜻하시는 대로 주시게 되는 것이 믿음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믿음을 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 아버지 주시지 않는다면 결코 믿음을 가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우리가 알게 되는데 왜 그런 부분이 생겨나는 거예요? 바로 믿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만이 주시는 거고 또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되 그 믿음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그런 대가를 치르지 않고 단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베풀어 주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손길, 그것이 바로 믿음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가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겠고, 우리가 지금 믿음을 지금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선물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은혜를 받은 그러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늘 명심하고, 그러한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에게 믿음의 선물을 베풀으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진심으로 우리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더욱더 전심으로 우리가 섬겨드리고 믿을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이 사람도 이 사람이 잘나가지고 지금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 아니라고 하는 것을 지금 제가 지금 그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그런 것을 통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것이 믿음은 우리들 자신이 가져야지만이 가질 수 있는 것이다. 우리들 자신이 얼마든지 믿음을 우리가 갖고 싶으면 갖고, 갖고 싶지 않으면 갖지 않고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들이 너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는가 하면, 교회를 수십 년을 다니고 또 많은 그런 직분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도 하나님 아버지부터 믿음의 선물을 받지 못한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보시게 되면 어떤 그런 현상들이 생겨나게 되면 자신은 어떻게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고 싶은데도 크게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믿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현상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왜 그런 현상들이 생겨나게 됩니까? 하나님 아버지부터 선물로 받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그 선물이라는 건 남이 지금 안 주겠다고 하는 걸 억지로 뺏어가지고 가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 다른 그런 분들이 정말 기쁨으로 나에게 주게 될 때 내가 비로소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선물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안 주시겠다고 하는데 내가 억지로 하나님 아버지의 것인 그 믿음을 뺏어가지고 내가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정말 내려주실 때 우리는 그 믿음의 선물을 감사함으로 우리가 받게 돼서 지금 우리들의 믿음을 가지게 된 거고요. 정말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전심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는 거고, 그 하나님 아버지 선물을 받도록 하는 그 매개체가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복음, 주님의 복음을 잘 우리가 듣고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이게 되어지는 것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내려주시는 거니까 정말 우리가 더욱더 굳건한 믿음, 사랑의 진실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지금 이 사람처럼 오늘 지금 구절에 나와 있는 지금 날 때부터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 이 사람처럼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잘 귀를 기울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풍성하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굳건하게 쓸 수 있는 그 부분이 되어지는 그 부분이 우리들에게도 나타나야 우리도 굳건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믿음의 선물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의 선물을 받은 다음에는 뭐가 중요한 거예요? 이제 그 믿음을 우리가 장성하게 키워야 되잖아요. 장성하게 정말 키워야 되는데 바로 그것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우리의 믿음이 키워지는 것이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 믿음은 선물로 받았다고 할지라도 커지지를 않는 거지요. 작은 채로 그냥 그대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귀를 잘 기울여 가지고 그 말씀이 늘 우리 마음속에 풍성하게 임할 수 있게 그 기회, 그러한 모습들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보여드림으로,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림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이 더욱더 크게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역사해 주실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게 될 때 지금 어떠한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가. 오늘 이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것처럼 정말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고칠 수 없는 그러한 병이 고쳐지게 되고, 정말 우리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 정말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실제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들도 병이 들고 또 아플 때가 있지 않습니까? 또 힘든 상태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병을 고침받을 수 있는가, 치료함을 받을 수 있는가? 오늘 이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가 그것을 배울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치료의 능력을 우리가 힘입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심으로 우리가 병으로부터 고침받기 위해서는 이 사람처럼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믿음의 선물을 받고 그 믿음의 그 선물이 더욱더 구원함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아주, 아주 온전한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자라나게 되어질 때, 그럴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시는 거죠. 우리의 그 병을 고쳐주시는 거고 회복시켜주는 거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우리가 몸이 힘들고 또 고통스럽고 아프는 그런 경우는 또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 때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정말 깊이 깊이 정말 새기게 되고 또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굳건하게 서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훌륭한 믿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보여드려서 그 믿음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역사를 더욱더 강하게 힘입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날 때부터 한 번도 아버지 일어난 적이 없는 그러한 병자였지만 아버지 하나님, 바울사도가 전하는 주님의 그 아버지 하나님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아버지 잘 기울이게 되어지고 그 말씀을 자신의 마음속에 아버지 충만하게 임하도록 하게 될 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믿음의 귀한 선물을 받게 되고 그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기적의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 일으키게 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는 그러한 아버지 아름다운 그러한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사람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의 사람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사람에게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신 게 아니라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이 사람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귀를 잘 기울이고 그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굳건하게 서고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름다운 믿음을 보여드릴 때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 역사를 아버지 부어주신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믿을 수 있도록 하시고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실제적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귀한 삶을 아버지 허락해 주셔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날씨가 무척이나 춥습니다. 이 추위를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시고 추위 가운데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감기, 아버지 독감, 몸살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아버지 마음속에 영혼 속에 불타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온갖 추위를 녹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들이 건강하게 힘있게 오늘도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과 역할들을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